어, 첫 번째로 이제 아, 한국 서울에서의 연사가 이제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요. 석동현 변호사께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석동현 변호사는 현재 개업 변호사이시고 이천십이 년 서울 동부지검 검사장에서 퇴직할 때까지 약 삼십 년 동안 어, 한국 여러 지역에서 어, 검찰청과 법무부에서 검사로 일해 오셨습니다. 어, 검찰에서는 형사사건의 수사, 기소를 담당했고 어, 법무부에서는 국적 업무와 출입국 관리부서에서 책임자로 근무했습니다. 변호사 개업 이후에는 보수 우파 성향의 변호사들과 함께 그룹을 만들어서 보수 우파 시민들에 대한 법률 구조, 또 북한 주민 인권 개선 등을 위해서 노력했고, 지난 사 일오 총선 이후에서 이후에 현재까지 아, 부정선거 피해자인 여러 사람, 특히 저를, 저 민경욱을 위해서 선거 무효 소송을 변호하고 계십니다. 아, 나오셔서 사 일오 총선의 위법성과 선거 무효 소송 진행 현황이라는 제목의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석동현 변호사입니다. 아, 저는 아, 사 일오 총선의 위법성과 선거 무효 소송의 아, 진행 현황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먼저 사 일오 총선의 결과와 문제점을 어, 개관해 보고, 두 번째로 어, 미국에 계신 어, 패널들을 위해서 한국의 선거 소송 제도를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사 일오 총선의 선거 소송 제기 현황, 아, 네 번째로 사 일오 총선 사전투표의 아, 위법적이거나 위헌적인 요소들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진행 중인 선거 소송의 아, 과제와 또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 일오 총선의 결과와 문제점입니다. 사 일오 총선은 전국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에서 각 한 명씩 국회의원 선출을 했습니다. 나머지 사십삼 명은 비례대표입니다.
아, 이 이백오십삼 개 선거구에서 민주당이 백육십삼 석, 통합당이 팔십사 석이 당선되었습니다. 후보자들이 득표한 수를 모두 합하면 민주당은 사십구 퍼센트 약, 통합당은 약 사십일 퍼센트로서 사실 격차는 팔 퍼센트 정도에 불과했습니다만 의석 수는 아, 결과적으로 거의 더블 스코어 차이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저희들의 아, 의혹 제기가 출발합니다. 통합당은 서울, 경기, 인천 등 한국의 수도권 지역 대부분에서 근소한 차이로 통합당 후보들이 낙선했습니다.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현상은 사 일오 당일날 투표에서는 이기고 사전투표에서는 지는 그러한 공통현상을 보이고 있고, 이것은 통계적 관점에서 모두 보여주고 있는데 매우 특이한 패턴입니다. 이 통계 관점의 어떤 그 특이한 부분은 다음 발표자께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이번 선거를 개관해 보면 선거관리 당국의 선거 관련 제도나 관리 운영 측면에서 너무나 많은 문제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문제들은 과거의 전국 선거에서 이미 여러 번 이슈화된 적도 있고 법원 재판에서 심지어 다뤄진 문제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총선에서 처음으로 새롭게 부각된 문제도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가장 큰 두 가지의 문제는 이와 같습니다. 먼저 개표 과정에서 사용된 전산 장비, 즉 투표지 분류기입니다. 밖에서는, 외부에서는 전자개표기라고도 부릅니다. 이 투표지 분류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원격 조정을 이용한 그러한 디지털 조작, 선거 결과를 실제와 다르게 조작했을 가능성을 저희들은 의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전투표인데, 사전투표에서 사용된 용지에는 큐알코드라고 하는 그런 인식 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큐알코드는 현행 공직선거법 규정과도 안 맞고 또 특히 투 개표 과정에서 사기적인 용도, 부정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가능성 때문에 이번 선거에서 가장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챕터로 한국의 선거소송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선거소송, 즉 선거 후에 어떠한 법적으로 선거의 효력을 바꿀 수 있는 절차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후보자 본인이 선거법을 어겨서 형사 기소가 된 경우입니다. 형사 기소가 된 경우에 벌금 백만 원 이상이 되면 당선이 무효가 됩니다.
두 번째로는 아, 낙선자, 낙선한 후보나 정당에서 법원에 선거 무효 소송 또는 당선 무효 소송이라는 재판을 아, 제기하는 경우입니다. 이 선거 무효 소송은 말이죠, 선거의, 선거 과정에서 어떠한 규정 위반을 해서 선거 효력을 인정할 수 없다 하는 그러한 소송입니다. 이 소송에서 이기게 되면 그 선거는 무효가 되고 재선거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당선 무효 소송은 선거 자체는 무효라고 할 수 없지만 당선의 효력을 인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소송에서 이기면 차순위 후보자가 당선자 지위를 승계합니다. 이것은 주로 표 집계 카운트가 잘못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번 사 일오 총선 관련 선거 소송의 대부분은 저희들이 문제 제기하는 것은 선거의 무효를 주장합니다. 선거 과정에서 행해진 많은 사기적 부정행위들 때문입니다. 이 선거 소송은 선거 후 일 개월 안에, 한 달 안에 대법원에 제기해야 합니다. 대법원은 이 소가 접수되면 백팔십 일, 육 개월 안에 재판을 해야 합니다. 이번 사 일오 선거의 경우에 오월 초순에 선거 소송이 제기되었기 때문에 시월까지는 이 소송을 끝내야 합니다. 이 대법원의 재판은 그것으로 어, 끝입니다. 이의를 제기할 수 없습니다. 단심 재판입니다. 그런데 과거에 보면 선거 때마다 선거 소송이 있었지만 주로 당선 무효 소송이었고 많아야 두 건 정도였습니다. 없거나 두 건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주로 표를 다시 세어보는 그러한 재검표가 재판의 핵심이었습니다. 그동안 재검표를 해서 표가 바뀐 사-, 당선자가 바뀐 사례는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한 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송을 해도 별 소용이 없다는 그러한, 아, 고정관념이 있었던 측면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 일오 총선의 선거소송 제기 현황을 설명드리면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는 이례적으로 과거에 비해서 엄청난 선거소송이 지금 제기되어 있습니다. 전국 이백오십삼 개 지역 선거구 중 절반이 넘는 백삼십칠 개 지역에서 선거 무효 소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선거의 결과를 신뢰할 수 없다, 부정 선거로 볼 그러한 요소들이 많았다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 선거의 아, 위법적, 위헌적 요소들은 주로 어, 사전투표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선거 당일로부터 사 일 내지 오 일 전에 실시된 이 사전투표의 그러한, 아, 법적인 문제들이 집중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백삼십칠 건에 이르는 선거 소송 중에서 지금 스물여섯 개 지역이 대법원의 재검표 절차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투표지 투표함을 지금 보존해서 재검표를 대기하고 있는데 대법원이 아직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재검표는 과거의 사례처럼 다시 한번 표를 세어보는 그런 의미로서 재검표를 하자는 것을 넘어서 투표용지의 위변조라든지 투표지 분류기의 프로그램 조작이라든지 이와 같은 사기적 행위, 디지털 방식의 조작 흔적을 찾기 위한 것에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이번 사 일오 총선 사전투표의 위법적이고 위헌적인 요소들을 몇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번 사전투표에서는 투표한 유권자 총 이천구백십이만 명 중 약 사십 퍼센트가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본투표는 육십 퍼센트 정도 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사십 퍼센트가 투표한 사전투표의 결과와 육십 퍼센트가 투표한 당일 투표의 결과가 너무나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동일한 투표를 상대로 한 이 투표 결과가 너무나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는 점이 이번 선거의 아주, 어, 특징적인 문제점, 어, 의혹의 출발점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통계학적으로나 평균적 상식으로나 성립하기 힘든 결과입니다. 그 구체적인 요소는, 아, 다음 패널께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이번 사전투표의 위법적인 위헌적인 요소들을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이 모든, 아, 위법 요소에 앞서서 지금 이번 총선에서 선거일 전날 정부가 코로나 사태를 이유로 전 국민들에게 소위 재난지원금이라 해서, 아, 돈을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사실은 가장 큰 선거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런 매표 행위, 유권자를 표로 돈으로 매수하는 그런 점에서 사실은 가장 큰 심각한 문제였다고 하는 점이 지금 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하여 법적인 측면에서 몇 가지를 들면, 사전투표에 보면 아, 사전투표의 투표나 개표 과정에서 통계 변형을 위해서 여러 가지 조작이 이루어진 그런 정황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전투표 시간이 이틀 동안 아, 하루에 열두 시간씩 총 스물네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 내에 도저히 나올 수 없는 그러한 투표수, 즉 그 시간 내에 행해진 투표라고는 믿을 수 없는 투표수가 나온 지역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지역에서 어, 투표한, 아, 관외, 관, 그 지역 밖에서 투표한 사전투표의 경우는 아, 우편을 통해서 어, 개표 장소로 운반하게 돼 있는데, 이 우송 과정을 최근에 빠짐없이 전수조사한 결과 가공의 숫자, 유령표를 의심할 수 있는 그런 지역들이 많이 지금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어, 위헌적인 요소, 헌법에 안 맞는 요소를 말씀드리면 사실 이 사전투표는 예외적으로만 허용되어야 함에도 사십 퍼센트나 투표할 정도로 또 어, 광범위하게 조장이 되었고 방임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사전투표자들은 선거운동기간이 본투표에 비해서 사, 오일 짧다는 점에서 사실은 투표의 가치면에서 동일한 가치가 아니다는 그런 점에서 투표의 그 권리의 방해에 해당합니다. 또 이번 사전투표 용지에 프린트된 큐알코드 속에는 이 큐알코드 부분도 좀 이따 다른, 조금 후에 다른 패널께서 설명하실 것입니다. 큐알코드 속에는 선거 당국이 공개한 서른한 개 숫자의 코드 외에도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되는 개인정보, 즉 한국에서 대표적인 개인정보는 주민등록번호입니다. 그러한 개인정보 코드도 숨어있을 가능성이 여러 군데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헌적 요소들이 확인된다면 선거 결과에 관계없이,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쳤는지 여부에 관계없이 그 자체로 선거 무효가 될 수 있는 그런 중대한 하자들입니다. 그러면 이번에 진행 중인 선거소송의 과제와 전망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번에 지금 여러 가지 선거의 문제가 많았습니다만은 한국의 제도상 선거의 무효를 법원이 선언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위반이 있을 때에 그 위반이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쳤다고, 선거 결과에 영향을 주었다고 인정하는 때에 한해서 선거 무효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대법원에서 선거 무효를 선언하려고 하면 지금 여러 가지로 발견되고 있는 규정 위반 사례들에 대해서 그 사례로 인해서 선거 결과가 영향을 받았다고 인정을 해 주어야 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그런데 과거의 예를 보면 대부분이 굉장히 좀 소극적인 경향이 있었던 것을 저희들은 조금은 걱정을 합니다. 즉 관행적으로 대법원은 다시 표를 재검표를 해서 세워서 세어보아서 표 수가 최초에 발표된 결과와 차이가 없다면 어떤 절차상의 하자가 있더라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왔습니다만, 이번 선거는 다르다고 봅니다. 이번 선거에서 다양하게 발견되는 부정적인 정황은 정부 차원의 그러한 부정선거 조작 의혹을 의심하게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대법원에서 좀 더 적극적이고 전향적인 자세로 전환해 주기를 저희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즉 개표 결과, 재검표 결과, 아, 득표 수에 관계없이 단 한 표라도 디지털 조작 등으로 조직적이고 의도적인 아, 조작 시도가 확인되면 이것은 헌법적 가치인 선거제도의 공정성은 깨어진 것입니다. 그런 점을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아서 선거 무효가 선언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선거 무효가 선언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재검표를 할 때 단순히 이 손으로 다시 세어보는 수개표가 아니라 큐알코드를 검색한다든지 해서 투표용지에 변형이 있는지, 위변조된 그런 투표지가 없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하며, 구월까지는 반드시 재검표를 실시를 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전체 지금 소송이 걸린 선거구 중에서 삼, 사 개의 선거구만이라도 우선 재검표를 해보면 디지털 조작을 위-, 이용한 디지털 조작을 통한 부정선거의 알고리즘과 전체 부정선거의 윤곽이 확인이 가능할 것으로 저희들은 전망하고 있으며, 이러한 아, 흔적이 나온다면 검찰에서 본격적인 수사를 해서 전체의 전모를 밝힐 수 있을 것이다. 저희들은 그렇게 기대하고 있으며 아울러 확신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